제목 감옥에서 부자까지.
감옥에서도 맡은 일을 충실히 하고 있던 요셉. 어느 날 그에게 한 신하가 황급히 달려왔습니다. 바로가 그를 보기를 원한다는 말을 전하기 위해 온 것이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어리둥절한 요셉은 서둘러서 수염을 깎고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로 갔습니다. 대관절 무슨 일일까? 내가 무슨 잘못한 일이라도 있나? 그는 혼자 별 생각을 다 했습니다.
혹시 술 맡은 관원장이 그를 기억해냈다고 생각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흘렀습니다. 도대체 바로가 요셉을 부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일은 이렇게 시작되었답니다. 며칠 전 바로는 이상한 꿈을 꾸었고 그는 그 꿈의 의미가 무엇인지 도무지 알 길이 없었습니다. 몹시도 그 꿈의 의미를 알고 싶었던 바로는 애굽의 설계과 박사를 모두 불렀습니다.
바로 앞에 불려온 이들 중 어떤 누구도 그 꿈의 의미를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이 생각났습니다. 그는 왕에게 자신이 감옥에 있을 때의 일을 말씀드렸습니다. 요셉이 해석한 자신의 꿈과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이 어떻게 꼭 들어맞는지를 고했습니다. 귀가 솔깃해진 바로는 자기가 꾼 꿈을 해석해줄 요셉을 불려오라고 명령했습니다.
요셉은 바로의 보좌가 있는 방으로 안내되었습니다. 호화찬란하게 옷 입은 신하들과 금으로 만든 보좌에 앉아 있는 바로를 보고 요셉의 눈은 휘둥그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더라. 바로가 말을 꺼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는 그가 꾼 두 가지 꿈에 대하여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는 일곱 마리의 살찐 소를 잡아먹은 일곱 마리의 빼빼 마른 소에 대한 꿈이었고, 또 하나는 충실한 일곱 이삭을 잡아먹은 말라버린 일곱 이삭에 대한 꿈이었습니다. 요셉은 바로에게 그 꿈을 단번에 몇 마디로 풀이해 주었습니다.
그 두 가지 꿈은 장차 닥쳐올 대흉년을 의미한다고 요셉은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장차 다가올 이 일을 알려주시려고 바로에게 꿈을 보내신 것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이 일들은 곧 닥쳐올 일일 것이기 때문에 바로가 꿈을 두 가지로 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꿈을 해석해주고 나서 빈틈없이 제안했습니다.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치리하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국중에 여러 관리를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그 관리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에 적치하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시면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을 예비하시리이다. 요셉의 말에 바로는 매우 감격했습니다. 왕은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신이 감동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얻을 수 있으리요? 라고 말하였고 요셉에게 애굽 온 나라를 다스리도록 했습니다.
요셉에게 나는 너보다 높음이 보좌뿐이니라 고 말하면서 인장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워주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어주었습니다. 또한 자기에게 있는 두 번째 수레에 태웠습니다. 사람들은 요셉 앞에서 무릎을 꿇고 절하였습니다. 오래전에 요셉이 그의 형들에게 말해주었던 꿈의 일부가 실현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그분을 사랑하고 의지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일하신답니다. 비록 요셉처럼 어려운 일을 당하더라도 진실하고 성실하게 행하세요. 모든 음모를 깨뜨리고 마지막에는 정의가 이기도록 인도해 주실 겁니다.